자, 여러분들 다시 뵈어 반갑습니다. 사과쿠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드깡을 다시 해볼 건데요. 제가 준비한 상품은 바로 이거가 아니고 짠! 한글판 덱 빌드 팩 제네시스 임팩터즈. 제가 영상으로는 안 찍었었는데 이전에도 제네시스 임팩터즈 일본판으로 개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나왔던 개봉물이 좀 처참했어요. 대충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저는 마기스토스 덱을 짜고 싶은데 마기스토스 관련 카드가 거의 안 나와서 그래서 베르상드리옹을 따로 사고 또 나택으로도 깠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어가지고 다시 한글판으로 두 박스 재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노릴 카드는 당연히 마기스토스 관련 카드인데요. 플레이밍 조로아 말고, 그러니까 얘 말고 얘 <laughs> 베르상드리옹을 목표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카드깡 설레는군요. 우선 첫 팩 한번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멀전시 사이버, 사이버스 가제트, 마기스토스, 아니 바로 <laughs> 마기스토스 드래곤 바흐람. 네, 필요했었던 카드인데 잘 됐습니다. 잘 됐는데 눈물이 흐르는 건 왜일까요? <laughs> 자, 다음 카드. 예, 헷갈리니까 치워주고. 자, 다음 카드. 좀 레어도 높게 나와줬으면 괜찮았을 텐데. 다음은 드라이트론 이클립스, 드라이트론 르타, 이블 트윈즈, 이지게임. 아, 이런, 이지게임이라 불리는군요. 그리고 드라이트론 에, 와, 마기스토스 메이든 아르테미스. 아, 나왔네요. 제가 일본판으로는 한 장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한 장이 필요했었는데 딱 나왔습니다. 아, 벌써 시작부터 느낌이 좋은데요? 광이 납니다. <laughs> 조명 문제이긴 한데, 아, 각도 좋네요. 광이 납니다. 그저 빛. <laughs> 자, 다음 마기스토스 엔디비온, 이블 트윈즈, 아니 라이브 트윈즈 리일라. 아, 리일라라고 하네요, 여기서는. 트리스 마기스토스, 이블 트윈즈 챌린지, 본프롬 드라고니스. 이건 필요 없는 거고. 자, 다음 시작부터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라이브 트윈즈 키스킬, 라스, 테우로기어 마기스토스, 이지 게임. 누가 경유장 좀 가져와! <laughs> 전 솔직히 이번 두 박스에서 얘네 둘하고 베르 상드리옹만 나오면 만사 오케이라 보여줘? 링크 몬스터. <laughs> 키스킬 리라 둘 중 하나겠죠? 아니면 아르테미스? 설마 아르테미스가 또 중복으로 나오겠어요? 아무튼 드라이트론, 이블 트윈즈 프레젠트, 이블 라이브 트윈즈 리라. 다음은 이블 트윈 키스킬. 제가 일본판으로 리라가 있었는데 키스킬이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laughs> 뭐죠? 오늘 한풀이 하는 건가요? 굉장히 좋네요. 이블 트윈즈도 솔직히 짜보고 싶었던 덱인데 마기스토스, 세인트 와이스, 드라이트론 L, 마기스토스 인보케이션, 이블 트윈즈 프레젠트, 르타. 역시 카드깡을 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카드를 까는 맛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인보케이션, 리라, 키스킬은 많이 안 나오네. 트리스 마기스토스, 브리트라 마기스토스, 알, 알제타. 아, 좋아요. 벌써부터 느낌이 좋죠? 드라이트론 노바, 르타 델타, 브리트라 마기스토스, 라스 베타. 아, 짜잔! 세트가 완성되었어요. 와, <laughs> 뭐지? 나보고 이블 트윈즈를 짜라는 건가? 마기스토스 엔디면, 라스, 트리스, 라이브 채널, 벤텐. 뭐지? 이블 트윈즈를 짜라는 건가? 드라이트론, 이클리스, 알, 알, 제타, 라이브 채널, 엘 감마. 아! 아, 라이브 트윈 엔트런스. <laughs> 아, 없는 카드였었는데. 뭐, <laughs> 진짜로 짜라는 건가? 이런 곤란해. 이클립스, 알제타, 라이브 트윈 채널, 알 감마. 아, 갓 어스닝 아루루. 맞다, 저 갓 어스닝 아루루도 있는데 그거는 안 꺼내서 보여드렸네요.
이것도 두 장째. 괜찮네요. 그러면 마기스토스로는 이제 베르 상드리용만 좀 나와줬으면 굉장히 좋겠는데. 경류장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까요? 드라이트론 노바, 사이버스 가제트, 벤텐, 세인트 에이와스. 이 친구는 마기스토스의 밥줄 같은 친구입니다. 맛있는 친구죠. 상대 몬스터를 맛있게 뺏어올 수 있는 친구입니다. 해트리커, 트루이메어, 그리폰. 번쩍이는 릴라. 릴라만 벌써 3장, 2팩 남았어요. 아직도 베르 상드리용은 이미 슈레는 다 나온 것 같은데 그럼 남은 게 뭐가 어리석은 중장, 드라이트론, 아스테리즘, 아스텔드론, 르타 델타, 라스 베타. 마지막 팩이네요. 울레 하나 더 나오려나? 그러면 드라이트론이라나? <laughs> 아무래도 드라이트론이 많은 레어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드라이트론 유성군, 드라이트론 노바, 사이버스 가제트, 알제타, 인보케. 끝났네. 첫 번째 박스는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은데 얘만 나오면, 마지막 박스에서 얘만 나오면 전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야 이거. 한 팩이 지금 구부러져 있어요. 굉장히 불안합니다. 드라이트론이 가득하게 나오는 상상을 해버렸어요. 저 방금 드라이트론 나오는 상상했어요. 드라이트론이 제가 싫은 테마는 아닌데, 키스킬. 싫어하는 테마는 아닌데, 제가 아직 뭐라고 해야 될까. 다른 테마들에 비해서는 드라이트론이 덜 정감이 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마기스토스는 제가 좋아하는 테마고, 라이브 트윈즈는 좀 귀여운 테마고, 드라이트론 같은 기계적 번쩍번쩍한 테마들은 많잖아요. 그래서 전 약간 좀 비주류 테마들을 응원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괜스레 정감이 떨어진다고, 정남이가 떨어졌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저도 의식 테마 좋아하고 기계적인 디자인의 용 저 좋아합니다. 드래곤족 자체를 싫어하긴 하지만요. 라스베타, 테오로기아 마기스토스.
프레젠트, 트레이메어, 그리폰. 이번에는 첫 팩부터 막 레어도 높은 거 나오고 막 그런 건 없네요. 중장, 이클립스, 사이버스 가제트, 벤텐, 세인트 에이와스. 두렵습니다. 혹시나 솔직히 베르상드리용 하나 정도만 나와줘도 정말 감사 감사할 따름이긴 한데 혹시나 안 나오면 어떡하나. 이번 팩에서는 키스킬이 많이 나오는 것 같다. 막 갓 어스닝 아루루. 예. 얘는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세 장째예요. 저는 일단 저걸로는. 저걸 가지고 있는 걸로 세 장째고 지금 뒤에 링크 몬스터가 모여버렸어요. 저. 괜찮아. 좋아. 오히려 좋아. 아, 따로 구분해야겠다. 메이든 아르테미스는 3장까지 해도 든든합니다. 예, 좋습니다. 필요한 거라면 바흐람이랑 이놈의 베르상드리용. 저 유리구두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혹시나 남은 슈퍼레어가 전부 막 라이브 트윈 엔트런스 막 그렇게 꽉꽉 차 있으면 이블 트윈즈로 갈아탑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근데 진짜 그럼 어떡하지? 근데 이렇게 팩을 깠는데도 아직까지 드라이트론 슈레 이상의 카드는 안 나왔네요. 뭐지? 이블 트윈즈를 짜라고 일부러, 아! <laughs> 와, 키스킬! 키스킬이랑 리일라 제가 가지고 있는, 어디 보자. 일본판 리일라까지 합치면 2장씩. 예. 저한테 왜 이러세요, 대원미디어. <laughs> 마기스토스는 지금 당장이라도 베르상드리용 나온다면 짤 준비는 다 돼 있는데, 예, 왜 이러십니까, 대원미디어. 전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아직 슈레 안 나왔습니다. 바흐람 나오면 가능성이 있어요. 아스텔 드론, 이멀전시 사이버, 드라이트론이 돌아갔어 방금. 굉장히 불안해. 엔디미언? 아! 아! 똑같이 나오는 건가요 이제? 어? 뭐지? <laughs> 어... 진짜 이블 트윈 짜라는 건가? 어... 어!
어! 어! 나 이블 트윈스 굴려본 적 없어서 모르는데. 어! 잠깐만. 이러지 마, 제발. 바흐람만 나오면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4팩 남았는데, 곤란해요. 굉장히 곤란해요. 이러면 전 곤란해요. 봄프롬 드라코니스, 알, 제타, 리라, 트리스, 마기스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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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 트윈스, 키스킬 리라. 곤란해요. 끝났나요, 저는? 뭐, 희망이 없나? 앞이 보이지 않아. 어? 아, 시크 추가. 뭐지? 똑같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건 좋은데, 얘네들은 좀 아니고, 얘네들은 좀 예상 밖이고, 문제가 있습니다. 어차피 남은 팩 두 개에서는 별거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또 베르상드리용을 또 따로 사, 더 없나? 어, 어, 이러면 제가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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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도대체 누가 이런 운명의 장난을. 드래곤 바흐람이 이제 두 장 나온 것까지는 좋은데, 메이든 아르테미스가 나온 것도 좋은데, 베르 상드리옹은 한 장도 안 나오고, 키스키 릴라 두 장씩, 그리고 엔트런스도 두 장. 제가 일본판으로 깠을 때 시크릿 패스프레즈가 두 장 떴거든요. 얘네들도 두 장, 두 장. 그러고 보니까 키스키 리라도 울레로 한 장 더 있네요. 콩의 기운인가? 근데 리라는 세 장. 키스킬 한 장 사고 엔트런스 한 장 사고 시크릿 패스프레즈 한 장 사면 이블 트윈즈 덱 짜겠다. 너무 즐거워. 아니! <laughs> 예, 아니잖아요. 예, 아, 베르상드리용 달란 말이에요.
아. 자, 제 두 박스 개봉기는 이렇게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 좋긴 좋은 거긴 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대원 미디어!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다음에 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laughs> 나 이제 어떡해. 아.